드디어 첫 순례길을 시작합니다. 오늘 뭐 론세스 어쩌고 저쩌고까지 가는데 한 26km, 7km 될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 건강하게 건강하게 걸어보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저의 약 한 달간의 일주. Go go 응원해주세요. Go! 오늘 피레네 산맥을 올라야 돼서 다 오르막길인데 방금 잠깐 오르막길 걸었는데 쉽지 않네요. <laughs> 그런데 이런 힘든 감정마저 설렘을 온다는 게 신기해요. 오리손 가는 길입니다. 아, 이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새들이 노래하는 소리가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음악을 들을 필요가 없어요. 왠지 느낌이 저 산을 넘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답도 안 나오지만 죽으라는 법은 없으니 답을 찾겠죠. 그냥 걸으면 됩니다. 와, 제가 걸은 지가 지금 뭐 얼마 안 됐지만 벌써 좀 느껴지는 게 왜 걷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정말 끝까지 시야에 자연만 들어오면서 새소리 듣고 이렇게 걷는다는 게 뭔지 모르겠는데 평온함을 좀 주는 것 같네요. 와, 아침부터 <laughs> 밭을 가꾸시네요. Bonjour. Have a good day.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여긴가? 어, 깜짝이야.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갈게, 갈게, 갈게. 미안, 미안. <laughs> 어, 놀래라. 저는 이렇게 쉬고 있는데 그냥 다들 안 쉬시고 계속 가시네요. 저는 근데 이 풍경이 너무 좋아서 그냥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급할 거 없잖아요. 저는 좀 누워있다 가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게 인생. 땀이 줄줄 흐릅니다, 줄줄. 비포장도로긴 한데 여기에 그 그늘이 있어서 오히려 더 좋은 것 같기도 하네요. 아까 걸을 때 힘든 게 그늘이 없어가지고 땀이 진짜. 진짜 높이 올라왔습니다. 이게 진짜 힘들긴 한데 풍경이 진짜 너무 아름다워서 보상받는 기분이 있어서 힘들어도 잘 걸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대신 뒤를 자주 돌아보게 된다는 거. <laughs> 진짜 좋아요.
저기 뭐가 보이길래 지도를 검색해봤는데 벌써 오리손이네요. <laughs> 얼마 걷지도 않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빨리 온 건지 모르겠네. <laughs> 확실히 풍경이 좋다 보니까 꽤 긴 거리를 걸어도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또 오면서 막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고 하니까 뭐 전혀 지루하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고 뭐 그렇게 몸이 조금 힘들어도 그 힘든 만큼이 그대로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사람들과 함께 하니까 아주 좋네요. 아주 좋아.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요. 맥주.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선글라스 껴야 될 것 같아요. 햇빛이 너무 강해져가지고. 안녕 얘들아. <laughs> 와, 저기 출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용히 해야겠다. 와, 잘 태어난 것 같은데? 건강한 것 같은데? 오, 일어난다. 아이고, 고생했다. 얘 아빠 말인가 보구나. 건강하게 커라. 이렇게 엄마가 닦아주네요. 걸으려고 한다. 다리에 힘을 주고 있어. 세상의 첫 걸음을 힘차게 내디뎌봐라. 할 수 있어.
와, he did. Congratulations. 와, 일어났어, 일어났어. 와, 감동적이다. 와. 와, 이렇게 벅차지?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요, 제가. 와. He did well. He did well. 와, 잘 걷는다. 이제 무리 속으로 가서 잘 적응해라. 나도 힘들어도 너처럼 걸어야겠다. 잘 지내. 와, 말 출산하는 거 보는데 진짜 걷는 것까지 다 봤는데 1시간 정도 봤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보고 가시는데 저는 뭔가 출산하는 것도 봐서 그런지 그 아이가 걷는 것까지 보고 싶더라고요. 아, 보는데 진짜 너무 울컥 울컥하고 제 심장이 막 벌컹벌컹 뛰고 뭔가 마법과 같은 그런 경험을 한 것 같아요. 뭔가 저도 오늘이 걷는 게 첫날이고 저 말도 걷는 게 첫날이고 운명 같습니다. 운명. 와, 대박. 와, 물 다 그냥 적셔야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안 될 것 같아. 아, 너무 좋은데? 어차피 옷이 말라가지고. 아, 좋다. 아. 아니, 지금 슬슬 배가 고파서 시계를 봤는데 거의 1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왜 15km가 남았죠? <laughs> 아까 말 보느라 너무 시간을 많이 낭비한 것 같긴 한데, 아, 뭐 상관없습니다. 배고파서 문제네요. 빨리 밥 먹어야 되는데 밥 먹을 곳이 없어요. 눈앞에 이것밖에 안 보입니다. <laughs> 뭔가 느낌이 안 좋아. 너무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 아, 정말 이상한 생각이 드는데 <coughs> 지금 이 길 보니까 뛰고 싶어요. 한 100m만 뛰려고 합니다. 와, 왜 이렇게 뛰고 싶은지 모르겠네요. 이거 보는데. 오.
이 기분이에요, 이 기분. 이거 진짜 짐 없이 짐 동키로 보내고 런닝으로 걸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기 간식차가 보이는 것 같아요. 드디어. <laughs> 빨리 가야지. 이게 또 늦어서 그런가 간식이 이거밖에 안 남았네요. <laughs> 망했어, 망했어. <laughs> 아, 이거 먹고 살아야겠습니다. 뭔가 느낌이 언덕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제발 제 예상이 맞길. 아, 진짜 정상입니다, 정상. 이제 5km 남았습니다, 5km. <laughs> 올라오자마자 바나나 먹었어요, 바나나. <laughs> 아까 산 거. 내려오다가 어떤 사람 만났는데, 와, 캠핑 장비 들고 이렇게 다니네요. <laughs> 끝. 와. <laughs> Have a good meal. See you tomorrow. Yeah, thank you. 제가 밤에는 안 무섭냐니까. <laughs> 그리고 하늘 보라, 나무 보라더니 아름답지 않냐고. <laughs> 너무 멋있어요. 언제 한번 친해지면 같이 낑겨가지고 캠핑 한번 해야겠어요. <laughs> 아, 낭만이 있다, 낭만. 아, 저런 게 낭만 아닐까요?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첫날 걸으면서 느꼈던 게, 오늘 천천히 걸었지만 천천히 걸었어도 놓친 게 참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남은 일정 다 그냥 천천히 걷는 게, 그렇게 생각했던 게 저한테는 맞겠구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여유 있게 걸으려고 합니다. 최대한 조금 놓치고 많이 느끼고 많이 배울 수 있도록요. <laughs> 다치신 것 같아서 빨리 가봐야겠어요. Are you okay? Wait, I will go there. 아, 일단 도와드리고 왔습니다. 아, 저 진짜 너무 놀랐어요. 한 70대 정도 되시는 할머니 분이셨는데 저 산 중턱에서 길을 잘못 드셨는지 혼자 서 계시더라고요. 아예 움직이지 못하고 손이랑 발도 떨고 계시고, 그래가지고 지금 아까 그래가지고 엄청 뛰어내려갔어요. 저도 놀래가지고 막 뛰어내려가다가 넘어지고 그랬는데, 일단 내려가서 배낭 제가 매드리고 초콜릿도 있는 거 다 드리고 물도 드리고 해서 같이 좀 쉬다가 배낭 제가 메고 올라왔습니다, 다시. 아, 진짜 다행이에요. 다행히 그 119 같은 거 불러가지고 잘 마무리하고 왔어요. 아, 너무 다행입니다. 첫날부터 이런저런 일 많은데 안 좋은 일들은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다행입니다. 잘 마무리하고 잘 케어해드리고 왔어요.
끝! 다 왔다. 이제 진짜 다 왔다. 500m 남았습니다. 500m. 끝, 끝, 끝. 와, 이거 도착하니까 와, 물이 반겨져요, 물이. 수영하고 싶다. Good!
Good, very nice. Very
I also doing! 와, 대박!
very nice.
This is present for us.
Yes.
Yes.
Hello, it's Knife.
Hi.
This is knife. This knife.
Life. Yes, this is life.
Father. Yes.
Like heaven.
Ooh.
아, 너무 순수하셔. 오늘 영상은 이 시냇물에서 다리 담그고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늘 하루 진짜 이런저런 일이 많았는데 첫날 너무 좋았고 내일도 기대되게 만드는 하루였네요. 내일 봅시다.